함께 찬양드림으로 10월 12일 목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393장 오 신실하신 주 함께 찬양드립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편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구주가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의 호흡을 주셔서 주님을 찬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너무나 귀하고 복된 하루인 것을 고백하오니 우리에게 한 말씀 주시고 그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므로 하나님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하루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15장 말씀입니다. 15장 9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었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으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 벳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은 채로 20년의 통치 기간을 끝마칠 즈음에 남유다에는 새로운 지도자가 세워집니다. 오늘 본문은 그 지도자의 이름을 아사 왕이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그가 41년간 남유다를 통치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사 왕이 41년간 유다의 통치자로 재위했다는 이 기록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같은 기간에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역사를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사 왕이 단일 왕조로 남유다를 41년간 통치하는 동안 북이스라엘은 왕조가 4번이나 바뀌었고 왕은 나답, 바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그리고 아합 이렇게 무려 6명이나 그 북이스라엘의 왕이 바뀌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었을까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 무슨 차이가 있었길래 이렇게 상이한 역사가 펼쳐졌을까요? 오늘 본문은 정치적으로 불안정했던 그런 북이스라엘과는 달리 오랜 전쟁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나라를 유지할 수 있었던 남유다의 역사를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본문 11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아멘. 이 열왕기서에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도 바로 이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요구하는 신앙과 행위의 표준이 누구입니까? 다윗이었습니다. 왕들이 다윗처럼 여호와를 섬기고 백성들을 다스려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언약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켜가십니다.
그러나 왕들이 다윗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 명령을 불순종하는 악한 길을 따라갈 때 반드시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지도자는 폐위되었고 그 나라도 고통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남유다의 왕 아사는 하나님의 눈에 들 만큼 다윗이 살아가려고 애썼던 그런 삶을 뒤따르려고 노력했던 지도자였다는 겁니다. 그가 자신에게 허락된 지도력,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주셨을 때 어떤 일을 이뤄냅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첫 번째로 남색하는 자, 신전에서 부정하게 행위를 하는 남자 창기를 유다 땅에서 쫓아냈다라고 합니다. 둘째로 선조들이 만든 우상을 모두 없앴다라고 본문은 말씀합니다. 세 번째로 아세라상을 숭배한 태후를 폐위시킵니다. 어느 것 하나 결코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지도자로서 대단한 결단력과 강력한 추진력이 있어야만 이룰 수 있었던 일들이었습니다. 아사왕은 바로 그 어려운 일을 해냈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사왕을 인정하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 앞에 마땅히 드려야 할 것을 드렸던 사람이었는데요. 본문 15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릿돌이더라. 아멘. 아사왕은 나라의 악을 제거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들로 비어있는 곳을 채워가는 참으로 멋진 지도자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런 아사왕의 이와 같은 긍정적인 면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에게도 부족한 모습이 있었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는데요. 본문 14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아멘. 이 사람이 결코 완벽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왕들에게 구하셨던 신앙과 행위의 모델이 되었던 다윗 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완벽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세움받은 그들이 겸손했기에 하나님께 긍휼히 여김을 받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어지는 본문은 계속해서 아사왕의 부족했던 모습과 그렇게 된 정황들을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본문 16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아멘. 우리가 연일 뉴스를 통해서 중동 지역에서 일어나는 그 끔찍한 전쟁 상황, 테러로 표현하기도 하지만 전쟁 같은 그 상황을 우리가 듣고 있지 않습니까? 이 양상은 달랐을지 몰라도 그 시절의 통치 기간 내내 전쟁을 치러야 했으니까 얼마나 그 삶의 정황이 힘들었겠습니까? 그리고 당시에 열 지파의 연합체인 북이스라엘이 예루살렘 8km 지점에 해당하는 그 라마 지역까지 밀고 내려와서 거기에 요새를 짓고 국경을 그곳에 형성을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그런 파상 공세에 직면한 아사는 성전과 왕궁의 창고를 탈탈 털어서 이방 나라인 아람왕 벤하닷에게 바치고 맙니다. 그리고 외세의 힘을 빌어서 북이스라엘의 공격을, 바사왕의 공격을 물리치게 되죠. 그리고는 유다 백성들을 강제로 징집해서 어떻게 합니까? 바사 왕이 라마에 건축하려고 했던 모든 건축 자재들을 가지고 와서 예루살렘 북쪽 16km 지점 그리고 12km 지점에 게바와 미스바라고 하는 요새를 건축합니다. 열왕기의 본문의 말씀은 이 사건 이 대목에서 끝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대하 16장의 말씀을 보니까 아사 왕이 선지자 하나니를 만나게 되는데 그 선지자 하나니가 아사 왕의 불신앙에 대해서 책망을 하는 겁니다. 마땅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 왕이 그렇지 않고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하는 회개하지 않은 삶을 살았을 때 선지자 하나니는 그 왕을 책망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사 왕은 그런 선지자를 가두고 학대했다. 이것이 역대하에 기록된 오늘 본문 이후의 말씀드립니다. 우상숭배를 이유로 태후였던 자신의 친할머니를 폐위시킬 정도로 강력한 개혁을 단행했던 지도자 아사. 일평생 다윗처럼 온전히 행해서 하나님의 눈에 들 만큼 충성스러웠던 왕 아사. 그렇지만 그도 결국 죄짓기 쉽고 병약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이었다는 사실을 본문은 가르쳐줍니다. 본문 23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멘. 아사는 노년에 병들어서 3년 동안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 섭정을 해야 했는데 역대하 16장 12절 말씀을 보면 그가 병이 들었을 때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의원에게 찾아갔다라고 하는 사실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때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위대한 삶의 과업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사람들에게도 칭찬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그 반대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잘했을 때나 잘못했을 때나 항상 우리가 죄짓기 쉽고 또 병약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아무쪼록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 왕이었지만 그도 역시 사람이었다는 주어진 여건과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고자 했던 그 아사왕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 안에 침투한 우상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만 모셔야 하는데 다른 무엇이 침투해 있다면 그런 것들을 깨끗이 척결하고 더욱 겸손히 기도하면서 정말 겸손한 신앙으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실 때 일평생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온 세상과 또 온 세상에 전쟁과 기근 또 재난이 떠나가게 하시고 사람을 살리는 생명과 평화와 공존의 새 역사가 교회와 성도들로부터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오늘 있을 목요 기도 및 전도를 위해서 또 라오스 농해호 교회 건축을 위해서 환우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왕의 신분을 갖고 있든 평범한 시민으로 살아가든 하나님 앞에 또 사람 앞에 병약하고 죄에 쉽게 넘어질 수 있고 연약한 인간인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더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며 나아가고 끝까지 신앙의 정조와 신앙의 정결함과 순수한 신앙을 지켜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일평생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온 세상에 전쟁과 기근과 재난이 창궐합니다. 지진으로 말미암아 너무나 고통받는 이들, 생사의 기로에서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하고 절망스러워하고 절망의 죽음을 죽어가는 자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온 세상의 생명과 평화와 공존의 새 역사를 일으켜 주시되 주님의 몸된 교회와 거룩한 성도로부터 다시금 일어날 수 있도록 세상을 새롭게 하는 역사가 교회와 성도들로부터 비롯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목요 기도회와 전도회가 있습니다. 라오스 농협의 건축의 모든 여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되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복음으로 새롭게 되는 역사 허락하여 주셔서 환우들의 치유와 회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을 믿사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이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움의 역사가 새로움의 역사가 우리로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주의 은혜로 우리가 지금 이곳에서 이와 같은 평화를 누리며 기도할 수 있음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전쟁의 포화가 끊이지 않는 이 세상 바라볼 때 참으로 가슴이 아프고 안타깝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샬롬을 온 세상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분단된 한반도의 통일을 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각 분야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겸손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이 복을 받는 나라와 교회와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진다는 사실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이 나라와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도 주님께서 다 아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